출발합니다. 제부도 갑니다. Holy shit. 새벽 1시 잠을 들질 못했습니다. 오랜만에 출사를 나가는 거기 때문에 살짝 긴장을 했나 봅니다. 아, 아주 험난한 길이 예상됩니다 오늘. 여기다 샷! 거의 도착했는데 아, 자, 도착했는데 흑백 컬러 두 개가 있고 컬러가 두 개 있는데 오늘은 컬러를 써보겠습니다. 흑백을 쓰러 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컬러를 써봐야겠습니다. 아직 카메라랑 안 친한 것 같아 내가. 뭐야? 자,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